자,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하도 더워 마스크를 좀 벗겠습니다. 하도 더워서 바람 쐬기 겸 해서 강원도 화천에 있는 화천 파크 골프장에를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출발해 가지고 한 3시간 가까이 2시간 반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는데, 제가 여기를 한 바퀴 돌아보니까 골프장이 좋습니다. A, B, C까지 해서 27홀이 있네요. 여기에서 오늘은 제가 파4홀, 파5홀, 파3홀을 제가 공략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75m 파4 모양인데 A홀, A코스 1번 홀. 자,
강했어요.
75m 거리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파4홀입니다. 잘 갔네요. 하나 더. 홀 바로 앞에서 장애물이 좀 있고 그 옆으로 살짝 가면은 좋을 것 같죠? 잘 갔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이뚝 너머에는 아마 북한강이고, 여기에서 북한강 상류로 조금 더 올라가면은 8호, 그 유명한 8호호. 날씨는 따끈따끈해 덥지만은 좋습니다. 자, 처음에 친 것이 여기 있네요. 제가 처음 친 거 퍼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진 좀 잘 찍으세요. 짧았네요. 자, 두 번째 친 거 퍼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세 번째 샷입니다. 나이스 버디. 두 번째 한 것도 버디죠. 버디가 됐네요. 다음에는 이제 롱홀 한번 해봅시다. 롱홀이 어디 이게 몇 메타짜리냐? 아, 110m. 110m 롱홀인데, 롱홀은 이제 풀스윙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풀스윙을 해가지고 110m짜리 롱홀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실패를 했습니다. 잘못 가가지고 러프 쪽으로 들어갔네요. 자, 다시 하나, 두 번째 거. <clears throat> 두 번째 건 잘 갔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친 것이 방향이 좀 틀려져 가지고 살짝 좌측으로 빠졌는데, 잠깐 꺼놨다가 하지 찾아야 되니까. 첫 번째 친 공이 러프로 들어가 가지고 러프 속에서 unplayable 선언하고 공 꺼냈습니다. 자, 두 번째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두 번째 친 공은 unplayable, 공을 칠 수가 없을 때 공을 집어내서 쳐야 될 때는 unplayable 선언하고 두 타 가산하고, 방금 두 번 쳤지만은 네 타를 쳤지요. 자, 두 번째 친 거는 공이 잘 왔습니다. 이건 second shot. Second shot 거리가 한 50m 되겠네요. 잘 쳤습니다. 가봅시다. 두 번째 친 거는 오비가 안 나서 바로 오기는 했는데 110m 중에서 한 70, 80m 밖에 안 나왔어요. 이게 이 두 번째 샷 했고, 첫 번째 친 거는 러프에 들어가서 칠 수가 없어서 unplayable 선언하고 네 타째 친 게 여기 와 있습니다. 자, 이게 다섯 타째 파5에서 파 퍼팅입니다.
아까워. 파가 안 됐네. 4타에 넣었는데 unplayable 2타 보태서 6타 보기를 했고, 자, 이거는 이글 펫입니다. 파5에서 세 번째 들어가면 이글이죠. <laughs> 이것도 이글이 안 되네. 이렇게 해서 버디를 했습니다. 파5에서 4타, 러프에 들어간 건 6타. 이렇게 해서 버디하고 보기하고, 이 롱홀이나 어디 홀이든지 오비 나는 걸 주의해야 되고 해야 되겠죠. 여기는 홀이, 자, 여기는 홀이 파3 홀 35m인데 거리가 도그래입니다. 완전히 휙 돌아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거리 좀 나버리면 뒤쪽으로 오비가 나니까 거리 잘 맞춰야죠. 너무 짧으면 또 퍼팅하기 어렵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 공. 이번에는 아예 홀 옆으로 붙일 수 있도록, 좌측의 나무 옆으로 살짝 지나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갔습니다. 이거는 모험을 한번 해볼까요? 바로 그린 쪽으로 모험을 한번 해볼게요. 모험을 했는데 못 넘어가네. 자, 이거는 이제 이게 빨간 말뚝이 이 선을 넘어가지를 않으면은 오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로만 지나서 좀 갔으면은 그린까지, 저기 홀까지 가는데 이게 러프 지역을 통과하면서 좀 짧았네. 자, 2타. 자, 첫 번째 친 거는 여기 와 있죠.
자, 버디 펫. 잘 안 간다. 여기에는 풀들이 조금 길다고 잘 안 가네. 자, 파펫. Nice 파. 하나 더. Nice 파. 이렇게 해서 파 4, 파5, 파3를 했는데, 이 다음 홀이 참 재밌는 홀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할까 합니다. 가볼까요? 자, 홀을 구경을 한번 해볼까로 만들어졌는데, 보니까 앞에 개울이 하나 있어요. 개울에 이제 그물을 쳐놓고 이 그물을 넘겨서 가야 되는데, 그물 바로 앞에 또 망이 하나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바로 치면은 망에 걸려서 안 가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니까 여기에 망이 있어서 굴러가면 여기가 다 걸리도록 만들어져 있고, 이걸 넘기고 이 개울을 넘어가서 저쪽에 있는데, 이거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여기는 전봇대 우측 깃대의 방향을 보는데, 여기를 넘겨야죠. 넘기는 방향까지, 거리까지가 얼마나 되나
잠깐만.
넘겨서 여기다 치는데, 띄우는 것, 공 띄우는 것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앞으로 한번 보실까요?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에 이렇게 이제 평행하게 이렇게 섰는데, 일단은 공을 띄우기 위해서는 우측발이 앞으로 많이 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측발이 많이 가면서 내가 바라보는 방향이 대각선이 되지요. 대각선이 되고, 자, 이거를 오픈을, 이 클럽 면을 오픈을 시키고, 자, 오픈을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오픈을 시키고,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일반적인 스윙은 이렇게 뒤로 반드시 빼는데, 이렇게 빼는데, 이 띄우는 공은 백스윙을 할 때 바로 쳐듭니다. 위로, 공중으로. 이렇게 공중으로 쳐들죠. 그래서 한번 때려 볼게요. 오픈으로 서고 열고, 그 다음에 공중으로 조금 약해서 그물 앞에 떨어졌는데 너무 세게 치면은 저 뒤에 오비 날 것 같아서 안 쳤는데, 거기를 넘기려면은 조금 더 써야 되겠네요. 자, 여기 넘어가고 저 앞에 가려면은, 자, 넘겨 볼게요. 아, 그대로 나오세요. 아, 멋있다. 다시 한 번 더. 이 개울을 건너서 바위가 있는데 바위를 맞고 다시 되돌아왔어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잘 떴습니다. 조금 세게 치니까 이제 쭉 갔는데 띄우기 위해서 좀 더 쓰면은 저 뒤로 오비가 나죠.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거기에 쳐서 그물을 맞고 넘어온 거예요. 앞에. 자, 한 30m 가까이 되네요. 2타, 3타. 자, 두 번째 친 거는 여기까지 왔죠. 잘 넘어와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자, 2타입니다.
이글 붓을 놓쳤네요. 파4에서 잘 온 거는 파를 했고, 아니 버디를 했고 3타. 이거에 들어가면은 파4, 파 네 번째인데 처음에 쳤던 거. 으쌰! <laughs> 그래서 처음에 쳤던 거 겨우 넘어왔던 거는 보기를 하고, 두 번째 친 거는 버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 띄우는 것을 한번 해봤고, 이게 화천에 와 보니까 홀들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도구의 홀, 그 다음에 꼭 띄워야 될 때 러프 지역 이런 것들이 많아서 좀 재미있게 구성을 해 놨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신 박골프 동호 회원 여러분, 자, 오늘 더운 날씨에 바람 쐬려 관광 차원에서 북한강을 쭉 따라 올라와 가지고 여기 오는 길, 그 다음에 여기를 견학 겸 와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시간 나실 때 드라이브 삼아서 북한강변 쭉 드라이브하고 화천 오시면은 여기 박골프장 한번 들려서 운동해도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